안녕하십니까. 지금부터 클린큐의 프로세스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맨 먼저 출입자는 카메라 앞에 서게 되는데요. 그곳에서 얼굴을 대고 체온을 측정하게 됩니다. 그 다음은 바로 밑에 위치한 손 소독제를 통해서 손을 소독하고요. 그 다음은 큐알 체크인하는 곳에 가서 큐알 체크인을 진행하게 됩니다. 핸드폰을 꺼내서 큐알 체크인을 인식시키면 끝이고요. 그 다음은 티켓이 필요한 대학교 혹은 체육관과 같이 티켓이 필요한 곳에는 티켓 발부하는 곳을 설치해서 티켓까지 이렇게 수령할 수 있도록 진행할 예정입니다. 그렇게 네 가지의 프로세스를 한 기기에서 편리하게 완료한 출입자는 그대로 자신이 들어가고 싶은 건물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말이죠. 이로 인해 사용자와 혹은 출입자 모두가 다 극대화된 제어의 간편함과 편의성을 누릴 수 있습니다.